성가 삼백구십구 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연중 제삼 주일 미사를 같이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미사는 삼천동 성당 공동체를 위해서 바쳐지는 미사로서 어, 여러분의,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바쳐지는 미사, 교중미사, 중심미사입니다. 오늘 이 미사 중에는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유해 안치 예식이 있습니다. 강론 끝난 다음에 있을 예정인데요. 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해 주시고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해 안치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식에 앞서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유해 증명서를 읽고 그것을 게시하겠습니다. 이면을 보시면 증명서 내용이 있습니다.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유해 증명서, 유해 증명서 성 정문호 에스 공구육 이공이사일이이사 다시 공공일 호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이십사일. 전주교구장 김선태 사도 요한 주교는 교황청 희송성 훈령 성인들의 어머니 부록 하느님의 종의 유해에 관한 교회법적 인정, 인정 제일 장 제이 조에 따라 이 유해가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의 뼈임을 확인하고 증명합니다.
교회는 하느님의 백성이 성인들의 모범으로 성장되고 성인들의 전구로 도움을 받도록 이 유해를 삼천동 성당에 모시도록 허락하며, 신자들이 성당이나 경당에서 공적 경배로 공경할 수 있도록 현시하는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 유해는 거룩한 장소에 안치해야 하며, 교구장의 허락 없이 유해를 훼손하거나 양도할 수 없음을 명합니다. 천주교 전주교구장 김선태 사도 요한 주교. 증명서가 이렇게 주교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이 증명서는 이 제단 여러분이 보시는 왼쪽 벽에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전주교구 주호 성인 가운데 한 분인 성 정문호 발도로 바르톨로메오의 유해를 이 성전에 안치하려고 합니다. 어머니인 교회는 성인의 유해를 신자들이 공경하도록 모시고 그리스도를 충실히 따른 성인들의 유해를 바라보며 우리가 미래의 도성을 찾아 어떤 길을 걸어가야 안전하게 그리스도와 만나 완전히 일치하게 되는지를 배우기를 바랍니다. 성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벗이고 공동 상속자이며 우리의 형제이고 훌륭한 은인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도와주며 우리를 위하여 열심히 전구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와 친교를 이룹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정성을 다해 이 예식에 참여합시다. 청원기도 마치겠습니다. 세네카 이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인들이 성자의 모습을 닮게 하시고 성령의 힘으로 교회를 끊임없이 거룩하게 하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성덕의 원천이신 하느님, 온갖 은총으로 성인들 안에서 놀라운 기적들이 빛나게 하셨으니 저희가 순교자들 안에서 하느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하소서. 지극히 지혜로우신 하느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사도들을 교회의 기도로 삼으-, 삼으셨으니 저희도 사도들의 가르침을 충실히 따르게 하소서. 하느님, 순교자들에게 피를 흘리면서까지 신앙을 증언하는 용기를 주셨으니 오늘날 저희도 그리스도의 충실한, 충실한 증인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모든 성인들 안에서 하느님의 현존을 드러내시고 하느님의 얼굴을 보여주시며 하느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으니 하느님의 자녀들인 성인들을 공경하며 하느님을 더욱 가까이 따르게 하소서. 축복기도 바치겠습니다. 홀로 거룩하신 주님 찬양받으소서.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모든 성덕의 근원이시며 완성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시고 갓 태어난 교회의 보호자 성령을 보내주셨나이다. 성령께서는 성덕의 신비를 가르치는 목소리이시고 용기와 온유함을 불어넣는 바람이시며 신자들 마음속에 사랑이 타오르게 하는 불이시고 풍부한 은총의 열매를 맺게 하는 하느님의 씨앗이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전주교구 주호성인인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를 같은 성령의 은혜로 채워주셨으니 저희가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성인의 모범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충만한 경지에 이른 순교자들의 완덕을 바라보게 하소서. 말과 행동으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해서라면 피를 흘리기까지 두려워하지 않으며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형제들을 위하여 힘껏 봉사하게 하소서. 또한 이 지상의 나라에서 사명을 다하고 그리스도의 정신을 세상에 전하며 언제나 천상낙원을 바라보며 바라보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Rex et regifer noster, expectatio gentium et salvatori Veni ad salvandum nos, Domine Deus noster. O Emmanuel, Rex et regifer noster, expectatio gentium et salvatori Veni ad salvandum nos, Domine Deus noster. O Emmanuel, Rex et regifer noster, expectatio gentium et salvatori Veni ad salvandum nos, Domine Deus noster.